안녕하세요. 제주알마켓 유튜버 알리고입니다. 오늘은 2021년도 4월달 제주도 토지 시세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의 전체적인 부동산 동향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완연한 제주 부동산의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게 첫 번째 결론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전체적으로 회복세를 보이지는 않고 있다. 그래서 지역적인 편차가 큰 만큼 선별적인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회복세를 보이는 지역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 보니까 매수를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서둘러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 말씀드리고 싶고, 매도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지역적인 편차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내 땅이 보유한 지 5년이 넘었는데 옛날에 산 가격 그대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매도에 대한 부분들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 그러나 지역적 편차가 크기 때문에 지역별로 앞으로 2, 3년 정도 있으면 집값 상승이 우려될 수 있는 지역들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지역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5년 동안 갖고 있었는데 가격이 오르지 않는 토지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제주 알마켓 카카오톡으로 지원과 이런 상담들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꼼꼼한 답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주 알마켓 유료 회원이 되시면 선별적인 정말 미래가치가 있는 투자에 대한 좋은 투자처를 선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2021년도 4월달 토지 시세 분석 시작해볼까요? 네, 2021년도 4월달 제주도 토지 시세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지난달 대비해서 거래 건수는 약 17% 정도 거래 건수가 증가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상거래가 71%, 정상 일반 거래가 71%가 되겠고요. 지분거래가 29%가 되겠습니다. 작년 대비해서는 정상 유상거래가 상당히 분포 폭이 지금 현재 넓어지고 있다. 그래서 지분거래는 사실 제주도가 이제 도시관리 계획에 의해서 도시계획도로가 계속적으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지분 거래가 또 상당히 좀 많이 있고요. 일부 기획부동산을 통한 쪼개기 판매가 일부 또 있다 보니까 지분 판매가 작년보다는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부 어느 정도 분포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주도 지역 전체적으로 회복세를 보이지 않고 있다라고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역적으로 회복세에 대한 기미가 보이고 있는 지역, 어느 지역인 건지 우리가 토지 거래가 가장 많았던 지역 순위를 보면서 첫 번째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로는 토지 매매 가격 최고 순위를 보면서 그 지역의 개발 호재가 무엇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시 개발 정보에 대한 부분들로 인해서 그 인근 지역의 투자 가치가 있는 호재가 무엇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시세를 이제 제가 기본적으로 해드리는데 아파트나 주택에 대한 뭐 단독주택, 특히나 주택시장에 대한 부분들도 매번 이렇게 큰 동향 아래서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은 토지 위에 건축물이 있기 때문에 주택은 토지 시장의 회복세보다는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게 주택시장이다. 그래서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작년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아파트 시장이 특히나 굉장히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지금은 매물 품귀 현상이 일어날 정도로 주택 매물이 거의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특히나 주택 중에서도 공동주택인 아파트 시장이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장들이 연립주택, 다세대 시장까지도 지금 현재 밀려오고 있는 상황인 거기 때문에 제주시 동지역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아파트 가격이나 주택 가격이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근데 첫 번째 그 유튜브 채널에서 아파트가 신규로 공급이 되는데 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나요? 라고 질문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아파트가 신규 공급되는 지역이 지금 현재 우리가 확실하게 고시가 된 지역이 중부공원과 오등봉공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반해서 아파트 가격이 신규 아파트가 공급이 되는데 그럼 기존에 작년부터 아파트 가격은 왜 오르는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을 궁극적인 내용에 대한 답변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건 제주도의 재건축 아파트 시장이 작년부터 본격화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재건축이 지금 현재 안전진단을 통과를 해서 재건축에 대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기대하고 있는 단지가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자세한 단지에 대한 부분들은 제주 알마켓 유료회원이 되시면 전용 정보창에 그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자 가치가 있는 옛날 오래된 주택을 아파트를 사서 재건축에 대한 기대에 대한 효과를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정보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아파트 가격이 오르는 건 재건축 아파트가 시작이 됨으로 인해서 이 주택을 때려 부시고 이 주택을 입주하기 전까지 그걸 멸실 기간이라고 합니다. 주택의 멸실 기간까지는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대체 주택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다 주인들이 많이 살고 또 이사를 거의 많이 안 가죠. 그러다 보니까 신규 주택, 이사할 만한 집을 찾기가 어렵게 되기 때문에 기존 주택에 대한 가격들이 이러한 재건축발로 인해서 멸실주택이 생김으로 인해서 대체 수요자들이 집을 찾지 못하는 것 때문에 공급이 부족되는 현상이 벌어진다. 그게 바로 2년에서 3년이고 아파트가 신규가 공급이 되려고 하더라도 2, 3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아파트가 앞으로 주택가격이 제주시 동지역 같은 경우에는 2, 3년 정도는 꾸준하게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첫 번째, 공급에 대한 것들이 멸실주택으로 인해서 더 공급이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된다. 그 상황에서 공급이 또 생기는 건 입주를 할 수 있는 아파트는 없잖아요. 아파트도 새로 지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대체할 수 있는 신규 대체단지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2, 3년 정도는 제주시 동지역에 특히나 아파트, 특히나 빌라, 이런 다세대 연립주택, 이런 식으로 제주시 동지역의 주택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특징을 갖고 있다라는 부분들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토지 시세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부동산에 대한 경기는 회복세를 보이고 있지만 지역적 편차가 크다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1, 2지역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달에 제주시 동지역에 총 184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4월 달은 총 1349건으로 지난달 대비해서 약 17% 정도 거래 건수가 증가했는데요. 역시나 제주시 동지역이 총 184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어느 지역들이 이렇게 좀 많이 됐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시 동지역 글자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시 동지역 같은 경우 총 184건의 거래가 있었는데요. 우리가 이제 매매 평단가에 대한 부분들을 최고 높은 가격 순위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평균에 대한 부분들 우리가 보기 위해서 지분을 빼고요. 일반 유상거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시 오라 3동의 지목이 전이고 자연녹지 25m 이상의 도로를 물고 있는 토지가 평당 1298만원, 14억 1700만원에 오라 3동이 거래가 된 부분들을 볼 수가 있겠고요. 최하 가격 같은 경우에 제주시 동지역 같은 경우에는 가장 낮은 가격은 제주시 봉개동 지목이 묘지가 되겠고요. 평당 5만원에 거래가 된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4월달 거래를 통해서 제주시 동지역의 평균 중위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위가격 같은 경우에 한 500만원 정도로 우리가 이제 산출해 보면 되겠는데요. 제주시 동지역 같은 경우에는 신규로 아파트 공급에 대한 부분들과 재건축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택 수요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민감하게 작용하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아파트가 공급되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제주시 동지역 사람들이 워낙에 목말라 하고 있는 그러한 매물인 거기 때문에 아파트가 신규로 분양된다라고 하면 가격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크게 동요하지 않는 상황에서 분양이 워낙 잘 되고 있다. 다만 이렇게 아파트를 신규 공급할 만한 토지 가격이 워낙 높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계속적으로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는데 제주도에서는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한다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오등봉공원과 중부공원에 나오는 아파트에 대한 평균 단가가 어느 정도 될지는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보면 좋겠는데 연동에 지금 현재 분양한 현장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지 않겠나 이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없는 도로가 계속 뚫리고 있고 또 도로가 좁은 도로는 확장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보상비가 엄청나게 많이 풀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거는 조금 됐죠. 이렇게 된 상황은 조금 됐기 때문에 유동자금이 시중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보상비들이 다시 대토, 토지로 다시 재투자하는 현상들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제주시 동지역 같은 경우에는 건축행위도 실질적으로 엄청 많이 되고 있고요. 또 대토에 대한 부분들로 인해서 거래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제주시 동지역의 4월달의 중위가격 같은 경우에는 500만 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지금 이제 두 번째 제주시 도시개발 정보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제주시의 지금 현재 연동 같은 경우에 성장관리 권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아라동도 지금 현재 성장관리 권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지가 자연녹지에서 성장관리 권역으로 지정이 되면 토지 자체가 종상향이 됩니다. 그래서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높아지기 때문에 토지의 효용 가치가 굉장히 높아지고 그럼으로 인해서 토지의 가격 자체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부분을 갖고 있어서 제주시 연동 같은 경우에도 성장관리 권역에 이번에 거래가가 굉장히 높게 계약이 된 바가 있고요. 그다음에 아라동 일대는 아예 물건이 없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애월 유수암리에도 성장관리 권역으로 지정된 지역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구조적인 부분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주시는 뭐 굉장히 뭐 여러 가지 호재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별로 또 이렇게 굉장히 많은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역적인 부분들에 대한 좀 편차가 제주시 내에서도 상당히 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2위 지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정읍 지역이 지금 현재 총 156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우리가 매매 평단가를 또 이제 가장 높은 순위별로 이제 한번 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지분을 한번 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정이 지금 현재 지난달, 지지난달을 제치고 이렇게 2위로 이제 등급을 했다. 156건. 이 얘기는 뭐냐면 영어교육도시에 대한 새로운 국제학교가 유치가 임박에 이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대정읍에 지금 이제 거래 건수가 이렇게 증가하는 부분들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정읍의 도시계획도로가 지금 현재 신설이 되고 있다. 그래서 없는 도로를 만들고 기존의 좁은 도로를 넓게 만드는 그런 도시계획도로에 대한 공사가 지금 현재 실시되고 있기 때문에 보상비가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또 영어교육도시 이제 새로운 국제학교를 올해는 유치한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인근 지역의 공동주택들에 대한 건축 인허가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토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정읍 같은 경우에는 매매 평단가가 가장 높았던 게 699만 원, 대정읍 보성리가 되겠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에 25m 미만의 도로를 굉장히 큰 도로를 물고 있는 토지가 되겠는데요. 평당 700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맨 이제 뭐 가장 저렴하게 계약이 됐던 거 를 보시게 되면 대정읍 상모리에 평당 10만원. 예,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도로가 없는 맹지를 한번 제외하고 또 객관적인 가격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맹지가 없는 도로가 있는 것까지 보게 되면 대정읍 영락리의 계획관리 지역에 8m 미만의 도로를 물고 있는 것이 평당 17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대정읍에 우리가 중위 가격을 이제 한번 보게 되면 상당히 가격이 많이 올라왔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4월달을 기준으로 했을 때 평당 200만 원 정도가 지금 이제 대정읍의 4월달 거래 건수 중에 중위 가격으로 이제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영어교육 도시에서 우리가 도보권에 걸어 다닐 수 있을 만한 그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최하 가격이 한 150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차량으로 이제 5분에서 10분 거리 정도 되셨을 적에가 이제 100만 원 이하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 대부분의 영어교육 도시 학부모들이 학교까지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를 상당히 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인근 지역 같은 경우에는 도보권에 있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평당 150 정도로 우리가 보면 되는데, 대정은 지금 현재 2015년, 16년 정도의 매매 평당가로 지금 현재 굉장히 거품이 많이 꺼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가격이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자리를 잡으실 분들은 지금 매수에 대한 부분들을 좀 급히 서둘러야 된다, 서두르시면 좋겠다라는 부분들 오늘 추천드리고 싶고요. 3위 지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시 애월읍에 총 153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분하고 도로가 없는 맹지를 빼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월읍 같은 경우에는 항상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죠. 근데 이제 이번 달은 3위를 차지했는데 총 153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최고가는 애월읍 애월리 2종 일반 주거지역에 25m 미만의 도로를 물고 있는 토지가 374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애월읍의 가장 최저 평당가는 평당 8만원, 애월읍 장전리의 계획관리 지역에 평당 8만원에 거래가 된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애월읍의 중위 가격을 우리가 한번 봤을 때 한 100만원 정도가 지금 현재 기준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도 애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건축을 할 수 있는 토지 같은 경우에는 한 80, 90 정도에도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도로 여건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100이냐, 120이냐, 150이냐, 80이냐 이런 부분들을 찾아갈 수 있는데, 특히나 애월읍 유수암리 같은 경우에 성장관리 권역으로 지정이 됨으로 인해서 토지 종상향이 기대가 되고 주거 환경에 대한 여러 가지 편리한 시설들이 세팅이 될 예정인 거기 때문에 유수암리 인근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집가 상승이 파급적으로 이제 일어나고 있는 지역이 바로 애월 지역이다라는 부분들 말씀드리겠습니다.
4위 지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귀포시 이제 동지역이 지금 현재 총 130건의 지금 현재 거래가 있었습니다. 서귀포 지역도 어느 지역들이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귀포 동지역은 마찬가지로 계획도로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 지역이고 현재 공사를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서귀포시 동지역 같은 경우에 최고 평당가는 서귀포시 서귀동의 일반 상업지역이 평당 756만 원의 최고가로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가장 평당가가 저렴했던 건 서귀포시 중문동 자연녹지 8m 미만의 도로를 물고 있고 평당 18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서귀포시 동지역의 4월달에 중위가격을 보게 되면은 지금 현재 한 100만 원 정도, 110만 원 정도 지금 현재 중위가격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귀포시 동지역에서도 지금 현재 우리가 건축을 할 수 있는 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저렴하게 찾으려면 많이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서귀포 지역도 구시가지와 또 신시가지로 또 나눠지게 되고 중문관광단지를 기점으로 해서 또 다른 또 어떤 지역으로 이렇게 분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귀포 같은 경우에는 중문관광단지 인근으로 해서 계획도로가 굉장히 많이 뚫리고 있고요. 이 인근으로 연예인들이 좀 많이 자리를 잡다 보니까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지역으로 좀 바뀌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지역 자체가 회복세를 완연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지역인 거기 때문에 특히 관광에 대한 테마를 가지고 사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중문관광단지 일원 쪽으로 자리를 잡아보시면 지금 뭐 그렇게 거품이 많이 없는 꺼져 있는 그런 가격대로 우리가 매수가 가능하다. 지금 내년부터 우리가 부재지주 같은 경우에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부분이 없어지면서 또 비사업용 토지로 또 사업용 토지가 아닌 비사업용 토지로 되다 보니까 여기 살고 있지 않은 분이 지목이 전을 갖고 있을 경우에는 처분을 해야 된다는 어떤 프레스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물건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우리가 좋은 가격을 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다. 그래서 앞으로 제주도의 이제 부동산 토지 가격 자체가 회복세를 제가 보이고 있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굉장히 착한 가격을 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어떤 기회장이 지금 열려 있기 때문에 이 지역으로 자리 잡으실 분들은 지금 매수에 대한 부분들을 서둘러 보시면 좋겠다라는 부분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경면 지역에서 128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한경면은 대정읍하고 연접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교육도시에 대한 개발 호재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경면은 지역적인 편차가 상당히 큰 지역입니다. 그래서 기획부동산에 특히나 영어교육도시에 대한 개발 호재를 가지고 한경면 토지를 굉장히 많이 파는 지역이기도 하는데, 거기에 있어서 정말 영향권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꼼꼼하게 따져보셨으면 합니다. 잘 모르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주 알마켓으로 직접 전화하지 마시고 카카오톡 사용하실 줄 아시죠? 카카오톡으로 해서 제주 알마켓을 검색하시면 친구 추가 이렇게 하시게 되면 친구하고 이렇게 카톡 하듯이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번하고 이 땅이 어떻게 되겠는지를 연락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을 해서 답변을 드리니까요. 모르시는 분들은 그쪽을 활용을 해서 최대한 내가 갖고 있는 땅, 그리고 살려고 하는 땅이 정말 투자 가치가 있는 땅인지, 그리고 다음에라도 팔 수 있는 땅인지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을 꼭 확인하고 해보시는 부분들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경면 용수리 지역에 평당 187만 원에 보존 녹지 지역에 12m 도로를 물고 있는데 평당 187만 원에 거래가 됐다. 용수리 같은 경우에는 바닷가 인근 지역이죠. 그래서 바닷가와 가까운 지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평당 187만 원 거래가 됐으면. 그리고 이제 가장 저렴하게 됐던 게 한경면 용수리의 자연녹지인데 8m 미만 도로를 했는데 평당 6만 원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싸게 될 수가 없는데 아마 도로가 좁아서 아니면 옆에 있는 사람하고 이렇게 서로 아는 사람들 지인 간의 어떤 그런 거래가 아닌가 싶습니다. 한경면 지역에 우리가 중위 가격을 한번 보게 되면 60만 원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경면에서도 우리가 주택 같은 경우에 건축할 수 있는 땅 같은 경우에는 먼바다 조망이 뭐 보인다거나 아니면은 바다 조망이 안 보이더라도 건축이 가능한 땅 같은 경우에는 한 60에서 70만 원 정도 볼 수가 있고요. 바닷가에 가까운 지역으로 이제 우리가 갈수록 가격대가 뭐 한 170에서 뭐 250만 원까지 전체적으로 나와 있기는 한데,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관광에 대한 부분들이 컨텐츠가 많으면 많다라고 할 수 있고 적으면 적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닷가 쪽에 투자를 하실 분들은 지역적인 부분들에 대한 관광 인프라가 얼마만큼 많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좀 꼼꼼하게 따져보셨으면 좋겠고요. 한경면이 선별적 투자가 반드시 필요한 지역입니다. 특히나 한경면 같은 경우에 고산리 같은 경우에는 문화유적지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건축의 제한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 고산이 되겠고요. 바람이 또 굉장히 많은 지역이 고산이 되겠습니다. 또한 청수리나 저지리나 뭐 이런 지역 같은 경우 영어교육 도시에 또 수혜를 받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용수리 같은 경우에는 또 굉장히 바닷가에 대한 인근 컨텐츠, 특히 판포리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바닷가에 대한 아름다운 이런 조망들을 우리가 이제 가지고 갈 수 있는 지역들이 있는가 반면 문화재가 있어서 또 건축에 대한 제한이 상당히 있는 지역도 한경면 지역이다. 그래서 한경면 지역이야말로 우리가 선별적인 투자가 반드시 필요한 지역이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잘 모르시겠는 분은 제주 알마켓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반드시 활용을 해 보시고요. 잘 모르시겠다고 하면 이제 부동산을 통해서 좀 반드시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땅들이 과연 이게 하면 이제 괜찮겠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잘 꼼꼼하게 조금 따져 보시면서 하시기를 제가 이제 좀 말씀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토지 매매 가격 최고 지역 순위를 보면서 그 지역의 인근에 어떤 개발 호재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달 같은 경우에는 1위 지역이 제주시 노형동의 보존녹지 지역에 70억에 이제 평당 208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마 400번대라고 하면은 1100고지 올라가는 제주 애조로에서부터 1100고지로 올라가는 그 일대가 아닌가 싶은데요. 보존녹지 지역에 평당 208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고급 타운하우스라든지 고급 단독주택 촌들이 앞으로 지금도 이제 많이 이제 뭐 지어져서 이제 많은 분들이 살고 계시지만 앞으로도 이제 그렇게 고급 단독주택 촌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지역인데 이 일대를 이제 어느 회사가 산 것 같네요. 그래서 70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지역은 1100도로 올라가는 그 인근 지역이다. 그래서 신비해도로 가기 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위 지역은 제주시 연동 자연녹지 지역에 65억 4천에 평당 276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연동인데 자연녹지 지역에 지금 이제 거래가 된 부분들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은 밑에도 노형동 같이 이렇게 있고 밑에도 또 연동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노형동 일대는 사실은 보게 되면 100억 이상을 주고 샀네요. 같은 번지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일대를 한 110억 정도 주고 어떤 회사가 샀네요. 여기에 아마 고급 단독주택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고요. 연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0번대가 되겠는데 이 지역이 바로 거기입니다. 연동 성장관리 권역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제주도 공항으로 가는 그 마리나 사거리 일대 연동이 있죠. 그 일대가 성장관리 권역으로 공항까지 지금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일대의 땅을 이제 누가 샀네요. 이것도 지금 이제 따져보니까 한 100억 정도 되겠네요. 평당 276만 원에 거래를 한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발 호재가 있는 땅들이 좀 굵직굵직하게 건설업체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편리한 주거 시설이라든지 인프라 시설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다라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3위는 서귀포시 강정동에 32억 4천에 평당 230만 원에 이제 거래가 됐는데요. 자연녹지 지역이 되겠습니다. 25m의 도로를 물고 있네요. 그래서 일주도로 인근이 아닌가 싶은데 평당 230만 원에 자연녹지 지역에서 강정동에서 32억 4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강정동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편리한 인프라 시설이 많은 지역이고 자연적인 지형이 이게 층층 계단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남향의 집을 지을 수가 있고 정말 따스한 날씨와 편리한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는 지역이 강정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귀포시의 동지역이 지금 현재 꿈틀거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매수하실 분들은 지금 매수를 서두르시는 게 상당히 좋은 타이밍이다라는 부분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5위 지역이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지역에서 토지 매매 가격이 최고 순위가 나왔는데요. 서귀포시 성산읍 삼달리 계획관리 지역에 24억 5천에 평당 59만 원에 24억 5천을 주고 이제 매매한 사례가 4월 달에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계획관리고요. 임야가 되겠습니다. 12m의 시멘트 도로를 지금 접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평당 59만 원에 거래를 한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삼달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제2공항 연계도로가 사실 성산은 삼달리부터 시작이 되죠. 그래서 서귀포, 남원읍, 신례리까지 연결이 됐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 심리가 작용을 해서인지는 몰라도 삼달리 쪽 성산읍 토지거래 허가 구역인데 이렇게 계약이 4월 달에 된 부분들을 보니까 아무래도 성산 쪽에 이제 앞으로 제2공항에 대한 고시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부분들 우리가 4월 달 거래에서도 좀 실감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 매매 가격 최고 순위를 보면서 그 지역의 개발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봤는데요. 나머지 지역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볼 수는 있는데 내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에다가 이제 무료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내용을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더 구체적인 부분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주 알마켓 유료에 되시면 더 상세한 정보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주 도시개발 정보가 되겠습니다. 앞서 우리가 이제 제주도가 전체적으로 이제 개발 호재에 대한 부분들이 있어야 시세 차익에 대한 부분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4월달 거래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대정읍이 거래 건수가 많았던 거는 영어교육도시 인근으로 해서 도시계획도로가 지금 현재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보상도 되지만 계획에 대한 부분들, 계획도로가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기 때문에 대정읍 지역은 이렇게 인프라에 대한 부분들, 도시계획도로에 대한 신설에 대한 부분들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래 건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보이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어교육도시의 국제학교가 올해는 하나가 반드시 유치가 될 예정인 거기 때문에 대정읍의 땅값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 우리가 대정 쪽에 자리를 잡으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서둘러서 움직여보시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장관리 권역이 이제 지정이 된 지역이 총 3지역이 되겠습니다. 제주시 연동과 그다음에 애월읍 유수암리와 그다음에 아라동 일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장관리 권역으로 지정이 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자연녹지에서 토지가 종상향이 되는 부분. 그래서 종상향이 된다고 하면 못해도 제1종 일반주거지역으로 종상향이 되겠죠. 그래서 용적률과 건폐율에 대한 우리가 혜택을 받음으로 인해서 토지의 어떤 효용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지역인 거기 때문에 이 지역 위주로 거래가 굉장히 조금 됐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주시와 서귀포시의 도시계획도로가 지금 한창 공사 중인 거기 때문에 제주시와 서귀포시의 거래 건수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토지 보상비가 계속적으로 유동장이 많이 풀리기 때문에 그 돈들이 아파트나 주택시장 또는 토지시장으로 다시 재투자되는 그런 현상이 제주도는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앞으로 토지 거래 건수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제주도의 구조적인 특징을 갖고 있다라는 부분들 4월달 시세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2021년도 4월달 토지 시세 분석 이렇게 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분들은 토지가 내 땅이 앞서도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거는 매수하실 분들은 선별적인 투자를 통해서 매수를 빨리 서둘러야 되는 거고요. 매도를 하실 분들은 내 땅이 5년 동안 하나도 안 올랐다. 그러면 매도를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근데 지역적인 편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토지의 개별성을 반드시 확인을 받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주 알마켓을 통해서 확인을 받으시면 제가 최대한 도움을 드릴 거고요. 더 구체적인 부분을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에 대한 소중한 자산 가치를 확인받고 싶다고 하시면 제주 알마켓 유료회원이 되시면 거기에 대한 평가를 또 확인을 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제주 토지 시세 분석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